자, 다들 모였나?
아니, 당신은 그 누구더라? 아무튼 예언가 양반 아니십니까?
그래, 내가 바로 잊을만 하면 등장하는 보리니가 살펴보리니의 파비오 보리니다.
저기, 제가 이런 컨텐츠엔 처음 출연해봐서 그런데 오늘 뭐 하는 겁니까?
이번 시즌 프리미어리그는 팀 순위가 수도 없이 바뀌며 치열한 양상을 보여주고 있지. 또한 득점왕 자리 역시 누가 차지할지 예상하기 어려울 만큼 막상막하의 구도를 이어나가고 있다.
그래서 뭐 누가 득점왕을 차지할지 예언이라도 하시겠다는 겁니까?
뭐 오늘은 예언이라기보다 다같이 예측을 해보기 위해 득점왕 후보로 유력한 너희 6명을 부른 것이다. 아니 보리니 선배, 저번 시즌 리버풀이 우승한다고 예언하셨던 것처럼 그냥 제가 득점왕을 차지할 거라고 말씀해 주시죠. 득점왕은 너희가 아닌 리즈의 뱀포드가 차지할 것이다. 뭐라고요? 자식 긴장하긴. 농담이다 농담. 아무튼 시즌 절반이 지나 후반기로 접어든 지금 오늘은 프리미어리그의 우수 골무원들인 너희의 성적표를 매겨보는 시간을 가져볼 거다. 성적이라뇨? 월클인지 아닌지 판단이라도 해주시는 건가요? 골잡이인 너희들의 슈팅 대비 득점부터 승점에 기여한 득점 등등 오로지 골만 가지고 너희들의 골 순도를 알아보자는 얘기다. 골 순도라뇨? 그게 무슨? 골이면 다 좋은 거 아닙니까? 원래 방구석에서 축구만 보고 있으면 별의별 분석을 다 하는 법이야. 아무튼 시작하도록 하지. 먼저 첫 번째로 따져볼 능력은 슈팅 정확도, 슈팅 대비 득점률 등 슈팅을 할 경우 얼마나 골로 연결이 되는지에 대한 평가다. 물론 이 수치는 18일 오전 1시 기준이며 출처는 네이버임을 참고하도록. 먼저 살라! 예, 보리니 선배 41번의 슈팅을 때려 13골을 넣었군. 유효 슈팅은 27회로 뭐 현 시점 득점 1위답게 놀라운 능력치구만.
하지만 보리니 씨, 살라는 페널티킥으로만 5골을 넣었습니다. 페널티킥은 빼야 하는 거 아닙니까? 오늘 초대된 선수 중에 저와 흥민이 형만 PK골이 없다고요.
그 부분도 조금 이따 다룰 것이니 잠자코 있게나. 다음으로 칼버트 넌 30번의 슈팅을 때려 11골을 기록했군. 30번을 쳐서 23번이 유효 슈팅이라니 슈팅 정확도가 아주 우수하구만.
에이, 뭐 그 정도 가지고요. 상대 선방만 없었다면 제가 득점 1위였을 겁니다.
그래, 다음으로 바디!
예, 보리니 씨.
자네 역시 30번의 슈팅을 때려 11골을 넣었구먼. 유효 슈팅은 19번으로 슈팅 정확도는 칼버트보다 조금 떨어지지만 득점수가 같다니 역시 작년 득점왕다운 득점 전환율을 보여주고 있군.
유효 슈팅이 많으면 뭐합니까? 골이 들어가는 게 중요한 거죠. 마지막까지 가면 득점왕은 제 차지라고요.
다음 손흥민. 예, 보린씨. 자네는 슈팅이 27번으로 가장 적군. 그치만 20번의 유효 슈팅을 때려 12골? 이거 완전 one shot one kill이구만. 슈팅 정확도며 득점 전환율 모든 게 완벽에 가깝군. 무리뉴 감독이 왜 자네에게 의존하는지 조금은 알 것 같은데. 에이 뭘요. 월클 되려면 아직 멀었습니다. 자, 그리고 브루노. 자네 덕분에 지금 맨유가 1위라지. 맨유의 보물, 맨유의 자랑. 브루노 자네는 32번의 슈팅을 때려 11골. 심지어 자넨 미드필더지 않나? 뭐 공격수들이 골을 못 넣으니 저라도 넣어야죠. 그래도 래시포드가 살아나고 있으니 한시름 덜었습니다. 유효 슈팅은 19번으로 슈팅 정확도는 조금 떨어지지만 플레이메이커가 이렇게까지 득점하는 건 메시 이후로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아니 보리니 씨, 저 녀석도 PK골이 5번이라고요. 순도골, 아니 골 순도는 필드골이 더 높은 거 아닙니까?
그 부분은 조금 이따 다뤄본데도 그러네. 자, 마지막으로 케인.
예, 보리니 씨, 어디 한번 칭찬해 보시죠.
자네는 무려 55번으로 프리미어리그에서 가장 많은 슈팅을 때렸구먼. 득점은 12골로 1위인 살라보단 한 골 모자르고. 하하하, 55번이나 때렸으면서 나보다 못 넣었어? 역시 케인 넌 나한테 안 된다니까.
뭐 임마, 슈팅을 많이 때렸다는 건 그만큼 공격을 열심히 했단 거지?
자자, 싸우지를 말고. 케인 말대로 슈팅을 많이 때렸다는 건 절대 오점이 아니다. 많이 때려야 골도 많이 나오는 법이지. 그치만 제가 한 골 더 넣었는걸요?
이 자식이, 너 임마 도움 몇 개야?
도움? 뭐 한 3개 했었나?
내가 지금 어시스트만 11개야. 토탈 공격 포인트로 따지면 23개나 된다고.
자자, 싸우지들 말라고. 케인이 도움까지 미친듯이 해내는 거라든지 살라 너가 리버풀을 멱살 캐리하고 있단 건 누구나 알고 있다. 다만 오늘은 너희들의 골무원으로서 능력치를 분석해 득점왕을 예상해보는 시간. 저기 보리니씨, 전 득점왕까지 욕심 없습니다. 맨유가 우승하고 올해 선수가 되는 게 목표인걸요. 그래? 그럼 득점왕 시켜준대도 안 할 거야? 아이 뭐 시켜주신다면 당연히 하겠지만 제가 한 골 넣을 거 마샬이 두 골 넣어준다면 그게 더 좋다고요.
아니 브루노, 마샬이 어떻게 두 골을 넣어? 말이 되는 소리를 해.
에이, 오늘도 역시 나오지도 않은 마샬만 까이는구나. 자, 이번엔 앞으로 득점을 얼마나 더 할 수 있을지에 대한 분석을 시작하겠다. 아니, 그걸 어떻게 예상합니까? 부상이라도 당하면 그걸로 끝일 텐데. 부상 같은 악재는 배제해놓고 보자면 팀 순위에 따른 득점 기회, 페널티킥 전담 키커 여부 등으로 어느 정도 예상해볼 수 있다는 거야. 먼저 아까 말했던 페널티킥에 대해 살펴보겠다.
드디어 페널티킥에 대한 부분이군. 저기 바디 선배, 저기 브루노랑 살라는 PK만 5골을 넣었어요. 솔직히 저건 반칙 아닙니까? 어? 아니 난 사실 PK로 6골 넣었어. 뭐라고요?
칼버트 너는 다른 녀석들이 페널티킥 득점으로 순위가 오른 게 안 입고 온가 본데 사실 페널티킥은 득점왕이 되기 위한 필수 요소다.
아니 그게 무슨...
세트피스 득점은 필드골만큼이나 승부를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다. 게다가 프리킥이 아닌 페널티킥은 대부분 결정적인 상황에서 높은 확률로 득점을 가져오기에 승점에 관여하는 비율이 아주 높은 중요한 득점이란 말이야. 그렇고 말고 PK를 골세탁이라 말하는 건 프로축구를 무시하는 건 다름없지. 더군다나 페널티킥은 생각보다 매우 어렵다. 워낙에 전담 키커들이 잘 차는 것뿐이지.
맞습니다. 보기에나 쉬워 보이지 요즘 키퍼들도 워낙 선방이 좋고 이것도 다 능력이라니까요.
바디가 6골, 브루노와 살라가 5골, 그리고 케인이 3골을 PK로 넣을 동안 브루노와 바디는 실축이 있었지만 살라와 케인은 100%의 성공률을 보여줬다. 프리미어리그 역대 최고의 공격수로 손꼽히는 앙리의 역대 PK 성공률이 92%, 그리고 너희 4명 모두가 그에 필적하는 성공률을 보여주고 있지.
그치만 우리 팀 PK는 시구르드손 선배가 찬단 말이에요.
그야 너보다 잘 차기 때문 아니겠냐. PK는 골 세탁이 아니야. 그것도 다 능력이지. 그 화려한 레알 마드리드에서 수비수인 라모스가 PK를 차고 있는 걸 보라고. 맞아요. 인정할 건 인정해야죠. 사실 저도 클럽과 대표팀을 통틀어 성공률이 50% 정도밖에 안 되는걸요. 아무튼 아이러니하게 들릴 수 있지만 한 골 차이로 판가름나는 득점왕 경쟁에서 페널티킥은 매우 중요한 요소다. 칼버트와 흥민이 모두 놀라울 정도의 필드골로 쫓아오고 있지만 비슷한 득점을 올린 현재 상황에서 전담 키커들이 득점왕을 차지할 확률이 조금 더 높다고 볼 수 있는 거지.
에이, 난 햄스트링 부상까지 당했는데 그럼 득점왕은 무리인 건가? 아무튼 보리니씨, 그럼 골 순도는 흥민이나 칼버트가 좋았고 저를 포함한 나머진 PK 전담 키커라는 장점이 있다는 거죠?
그래, 뭐 슈팅 능력들이야 프리미어리그에서 내로라하는 녀석들이니 언제 순위가 바뀐다 해도 이상할 것 없다. 그래서 득점왕은 누가 된다는 겁니까? 얼른 저라고 말해주세요.
무슨 소리? 제이미 바디가 2년 연속 득점왕을 차지할 거래도. 허허, 바디 선배, 올해는 저의 해입니다. 제가 득점왕은 물론 도움왕까지도 차지할 거래도요. 아, 득점왕은 뭐 흥민이가 해도 괜찮으려나?
에이, 뭐 욕심이야 당연히 있지만 난 그냥 우리 팀이 제발 우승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우승은 우리 맨유지. 득점왕은 너네들끼리 나눠 갖더라도 우승은 우리 맨유 달라고. 패트릭 뱀포드, 빤스는 중립기어 받고 리즈의 뱀포드에 겁니다.
뭐라고요?
구독자 여러분들은 과연 누가 득점왕을 차지할 것 같습니까?